예, 정말 축하 멘트 감사하고요. 그리고 축하 전화 좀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네, 어디 사시는 누구시죠?
저는 세곡동 사는 안칠현이라고 하는데요.
아, 세곡동 사시는 안칠현 씨요?
네.
이름이 저희 멤버랑 똑같네요. 이분이 지금 솔로로 나왔어요. 강타라고.
아까 그게 엄정화 맞죠?
어떻게 이름이 똑같죠? 아니, 어떻게 이름이 똑같습니까? 여기 남희석 씨하고 주얼리 분들 나오셨어요. 인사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타씨.
예. 남호석 씨.
아, 우리 강타군이 저보다 먼저 나와서 그런지 얘기하는 게 참, 예, 여유가 있네요.
예. 여유 있죠? 청취자의 자세가 돼 있잖아요.
예. 강타 씨?
아, 저기, 그러면 지금 주얼리 여러분들이랑 남희석 씨랑 그 희준 형, 희준 씨 라디오 그 DJ 처음 되신 거 축하하러 나온 건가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품팔로 나왔죠, 저는. 우유값 벌로.
예.
우유값 주지 마세요, 그분. 예, 너무 감사드리고요.
8시부터, 응.
우리 주얼리 여러분들 그렇고, 또 남희석 씨도 그렇고,
네.
예.
우리 희준 형 많이 도와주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우리 강타 씨도 지금 도와주고 계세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저요?
예.
집에서 쉬고 있어요.
무슨 옷 입고 계세요?
반바지예요? 반팔티 입고 있어요.
그렇구나.
네, 집에서는 반팔에 반팔티. 예.
메이크업은요?
메이크업 안 했죠?
아, 예.
어휴, 분위기가 그렇게 썰렁한가요?
아, 이제 뜨거워요.
뜨거워요? 네.
여기 케이크도 있는데 같이 오셔서 드셨으면 좋았을 텐데.
네.
예.
네, 맞아요.
네.
우리 강타군, 강타 씨. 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네. 저기 참 어색해요.
예. 예, 어색하죠? 지금 존댓말을 하고 있고.
강타 씨, 문희준 씨, 제가 희준 씨 부르고
예.
예.
강타 씨 부르는 게 참 어색합니다.
예, 사실은 우리 강타 씨하고 우리 그룹 하기 전부터 알고 지내던
네.
아, 그래요?
사이였어요. 예, 둘이 굉장히 친했는데, 예, 이렇게 솔로로 데뷔를 해서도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있는 거 너무나 기분 좋고,
예.
음.
앞으로도 우정이 안 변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굉장히 기뻐요. 희준 형 예전에 H.O.T 활동할 때부터 DJ를 하고 싶어서
예. 예.
예.
굉장히 숙원했던 그런 소원인데 이번에 DJ를 맡게 돼서 너무 기쁘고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아, 혹시 라디오 들으셨나요?
라디오?
예, 못 듣고 계셨죠? 사정 다 알아요.
못 들었어요.
매니저한테 전화 와서 갑자기 전화했죠?
예.
<laughs> 예.
희준 씨에게 당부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네?
희준 씨에게 당부 한 말씀. 이렇게 계세요.
예, 당부랄 것까지는 없고요.
네.
DJ는 그 디스크 자키예요. 그래서 좋은 음악 많이 틀고 좋은 음악 많이 소개해주면서 좋은 음악 하시는 분들 많이 모시고 또 재미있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이 모시고 뭐 그러면 되죠 뭐.
예. 예.
디스크 자키라는 그 뜻만 잘 알고 DJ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예, 뜻을 잘 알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예.
우리 강타 씨도 조만간에 제가 부르겠습니다.
예, 출연해서 아주 희준이 형 곤란하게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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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 친구가 첫 방송 때도 굉장히 곤란하게 했어요.
아, 예.
<laughs>
예. 어쨌든 너무 감사하고요.
네.
예. 앞으로 활동, 많은 활동, 네, 좋은 음악 계속 들려주시고, 예, 방송국에서 뵐게요.
예. 아직 좀 어색하네요. <laughs>
아니, 이 친구가, 예. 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말이죠. 어쨌든, 예? 좋은 음악 부탁해. 요?
네.
예. 예. 지금 계속 쉬던 거 쉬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저기, 잘하시고요. 잘 될 거라고 믿습니다. 화이팅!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강타 씨.
예, 희석이 형님하고 우리 주얼리 여러분도 뭐 건강하시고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강타, 예.
예.